여러분, 금 살 때 부가세 10% 안 내도 되는 방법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해외에서는 금 살 때에는 부가세가 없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부가세와 관세 등을 내야 하죠. 그래서 한국에서 골드바를 사면 약 500만 원 손해보는 구조인데요. 오늘 이야기는 금 살 때 대부분이 모르는 면세 취득 이야기입니다. 제가 최근 상담한 고객 한 분은 국내 시세 기준으로 100g 골드바를 2,300만 원에 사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면세 구조를 활용하니 1,700만 원 초반대에 동일한 골드바를 살 수 있었습니다. 개인도 기관 단계에 가까운 투자용 골드바를 합법적으로 매입할 수 있는 방법, 라프모 골드코리아가 열렸기 때문입니다. 라프모는 홍콩 직거래 기반인데 투자용 금에 해당하면 관세, 부가세, 수입세가 모두 면제됩니다. 그리고 이 절차를 개인이 직접 하는 게 아니라 라프모가 운송, 보험, 명세 등록, 통관 절차까지 전부 자동 처리합니다. 라프모 골드코리아가 12월 11일에 2차 판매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1차 때는 빠르게 마감됐기 때문에 이번에도 관심 있는 분들은 최소한 사전 가입은 미리 해두시길 권해드립니다.